여러분 안녕하세요. 병아리 왕초보 사주명리 입문, 오늘은 57번째 편재에 의해 키워드로 보는 편재에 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들어가기 전에 네이버 검색창 킹삭, 네이버 검색창 킹삭을 치시면 양말에 관한 모든 것을 구경하실 수 있습니다. 여성, 남성, 아동, 예, 패션, 신사, 양말, 덧신, 예, 앞으로 신을 덧신 등등 모든 양말에 관한 것을 구경하실 수 있습니다. 필요하신 것 선택 구매하시면 되겠고요. 칼라는 섞어서 가능합니다. 그리고 예, 여러분이 싸고 좋은 것, 싸면서 좋은 것, 세상에 싸고 좋은 건 없지만은 여유분, 예, 싸면서 여러분이 예, 패션이 좀 마음에 안 들 수 있고 목이 좀 여러분 예, 짧은 걸 원하시는 분은 조금 길기 때문에 그런 거는 참고해 주시고, 그래, 하하, 그래서 싸구나. 싸고 좋으면 이렇게 어려울 때 싸고 좋은 게 얼마나 좋아. 좀 길면 내리신지 주름 잡아 신지 좀 이해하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세상에 싸고 좋으면서 내 마음에 흡족하고 내 마음에 꼭 드는 게 어디가 있겠습니까? 어딘가 좀 예, 좀 마음에 안 드는 게 있기 때문에 값이 저렴하면서 품질은 국산으로서 여유분 아주 좋다는 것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싸면서 좋은 것, 여러분 살림의 지혜고 살림의 보탬이 안 되겠습니까? 되지 않겠습니까? 목이 조금 길면은 너무 올려 신지 말고 쫙 좀 주름 잡아서 짧게 신으시면 되고, 대신 절대 흘러내리거나 돌거나 예, 그런 건 염려 안 하셔도 됩니다. 예, 과거에는 조금 길게 신었죠. 오히려 공장에서는 목이 좀 길면은 이제 손해입니다. 왜냐? 비용이 많이 들어갑니다. 실값이 많이 추가가 되니까. 그렇지만은 예, 애국 사람들은 짧게 안 신습니다. 그래서 애국 바이어가 돈을 제값을 주면서 좀 목을 길게 짜다오 하면은 어쩔 수 없습니다. 예, 공장에서는 제값을 받기 때문에 바이어 원하는 상을 들어줘야 캔슬을 맞지 않기 때문에 예, 딱지를 그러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본인이 이게 조금 길게 짜가지고 여유분 나머지 분이 좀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물건은 예, 정말 따따봉 따봉 좋습니다. 싸면서 좋습니다. 단점이란 거는 여러분이 짧게 신는데 조금 목이 좀 길다는 거, 그리고 패션이 혹 마음에 안 들 수 있다는 거, 이 점만 좀 이해하시면 품질은 대단히 좋습니다. 그러면서 가격은 아주 저렴합니다. 여러분, 예, 저렴한 거 싸고 좀 원하신 분들, 아니면 꼭 내 마음에 쏙 드는 거, 예, 다양하게 있어요. 여러분이 직접 네이버 검색창을 두드리고 치시면은 이러한 모든 걸 구경하실 수 있습니다. 취향에 맞는 것 선택 구매하시고 칼라는 섞어서 가능하다는 걸 참고로 말씀드립니다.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오늘의 편재 정제에 관해서 십신 편재 정제에 관해서 예, 먼저 편재에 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십신의 그래 오행상으로는 편재 정재, 이 십신으로서는 편재 정재, 이제 음양으로 따질 때는 오행상으로는 재성입니다. 재성. 오행상으로는 처음에 비겁, 두 번째 식상, 세 번째 재성, 네 번째 관성, 다섯 번째 인성. 오행상으로 다섯 개죠. 그리고 이게 십신이 될 경우는 음양으로 분류해서 비겁은 비견과 겁재, 식상은 식신과 상관, 그리고 재성은 편재와 정재, 관성은 편관과 정관, 인성은 편인, 정인, 이렇게 분류가 된다는 걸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지금 상관까지 설명이 끝났고 이제 편재에 관해서 편재 정재가 들어갔는데 먼저 편재에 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편재 정재. 그러면 편재의 이해, 키워드로 보는 편재, 성취욕과 목표의식, 넓게 멀리 공간 지각 능력 등등, 예, 나와 있죠. 보신 다음에 도면을 보신 다음에 설명이 들어가겠습니다. 그러면은 지금부터 편재의 이해, 키워드로 보는 편재, 성취욕과 목표의식. 네, 지금 이렇게 제가 구체적으로 설명을 못 드리고 있는데요. 시간이 나면은 다시 반복 차원에서 설명을 구체적으로 드릴 겁니다. 그래서 우선 처음 들으신 분은, 아니면 들으셨던 분, 아니면은 또 이미 공부를 하셔서 좀 이해를 하신 분들은 먼저 양해를 구합니다. 이러한 게 있다 싶신 이러한 설명, 이러한 구체적인 상을 알아야 남을 사주를 봐줄 때, 아하, 저 사람 편재, 예, 정재 이게 많아, 아, 편재가 많을 때는 어떻다지, 이러한 것을 이렇다 하는 것을 좀 먼저 이해하시고 여러분이 스스로 이런 거를 예습, 복습 공부해가지고, 예, 이걸 습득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상대를 봐줄 수 있다는 거. 이런 지금 제가 읽어 드리는 것은 아하, 편재가 이렇구나 하는 그 정도 좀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도움되는 서적은 나의 사주 명리, 누구나 자기 스스로, 예, 책입니다. 책명 나의 사주 명리, 저자는 현묘, 출판은 날, 그날, 날, 애자입니다. 날, 출판은 날. 이 세 자문은 하면 검색창에 나의 사주 명리 쫙 나옵니다. 예, 교보문고 등등 여러 군데 다 있을 겁니다. 그리고 예, 네이버 검색창 안녕 사주 명리 이 블로그와 같이 보시면은 여러분의 예, 독학으로도 어느 정도 가능성이 있다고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게 정말 어려운 학문인데요. 좀 어려우면은 네, 반복해서 많이 복습도 하시고 뭐 하면은 또 수강 기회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정말 마음과 내 스스로도 풀고 싶고 남 것도 풀어주고 가족도 풀고 싶다, 아니면 네, 직업적으로 하고 싶다, 이렇게 관심을 가지신 분은 네, 많은 공부를 좀 하셔야 된다는 것 참고로 말씀드립니다. 그러면 편재 이해 키워드로 보는 편재, 성취욕과 목표의식, 지금 편재에 관해서 말씀드립니다. 키워드 미래지향적 꿈을 이루려는 행동과 실천, 성취욕, 목적의식, 마무리 능력, 결단력, 결과만 치중, 과정은 중시하지 않음, 참을성 없음, 추진력, 집행력, 판단과 계산이 빠름, 신속한 처리, 민첩, 말을 할 때도 결론 먼저, 예, 결론 먼저, 과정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답니다. 그리고 넓게 멀리 공간 지각 능력, 지금 편재 키워드로 보는 편재에 관해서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머릿속에 있는 입체 도안을 활용해 전개도나 설계도를 꿰뚫어 볼 수 있는 능력, 이 편재에 관해서 지금 말씀드립니다. 공간 지각 능력, 가로 열고 지도, 운전, 기구 조작, 가구 배치, 가로 닫고 관계 인식 능력 발달, 가로 열고 대인관계에서의 폭넓은, 가로 닫고 넓은 무대, 전국, 전 세계를 무대로 활동하는 힘, 떠돌이, 멀리 떨어져서 바라보는 객관성, 이게 바로 편재 키워드로 보는 편재, 넓게 멀리 공간 지각 능력에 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다음은 통제, 편재의 통제. 통제하지만 집착하지 않음, 가로 열고 vs 정재, 정재와 편재는 정반대입니다. 편재는 양이고 정재는 음입니다. 그래서 무신론자 통치, 가로 열고 자신의 마음대로 질서 있게 만물을 다스림, 가로 닫고 지금 편재 통제에 관해서 말씀드립니다. 효율적으로 통제, 통솔, 자기 본의대로의 통제, 간섭받는 것을 견디지 못함, 남은 간섭하면서 자기는 간섭받기를 싫어한답니다. 예. 그리고 유연성, 편재의 유연성, 응용과 효율, 기술 발휘하는 응용력, 융통성, 사물을 유형별로 분류, 정리, 종합하는 능력, 사물을 적재적소에 배치하는 능력, 가로 열고 공간 활용 능력, 가로 닫고 지식을 실생활에 즉흥적이고 민첩하게 활용하는 능력. 이상 편재의 키워드로 보는 편재에 의해 키워드로 보는 편재에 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이상 도움이 됐으면 구독, 좋아요, 알람 꾹 눌러주세요. 주변 분에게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